멀티미디어 자료에 대하여 학습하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디오를 먼저 입력하도록 하겠는데요. 새로운 무언가를 넣을 때는 항상 입력 메뉴를 클릭합니다. 입력 탭을 선택하면 동영상, 오디오, 플래시라고 하는 멀티미디어 개체, 소리와 영상에 관한 개체를 넣을 수 있는 탭이 나타납니다. 각각의 메뉴가 나타나죠. 그 중에 오디오를 클릭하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디오에다 마우스를 가만히 갖다 놓았더니 mp3, WAV, ASF, WMA라고 하는 파일을 넣을 수 있다라고 되어 있고요. 여기에서 F1번 키를 눌러서 도움말을 좀 보셔도 되겠습니다. 지금은 오디오 파일의 위쪽에 있는 아이콘을 클릭하여서 갖고 있는 음악 파일을 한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쇼 예제의 챕터 6을 들어가 보면 시작 파일이 있고요. 그 안에는 배경음악이라고 하는 mp3 파일이 있습니다. 더블 클릭하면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소리 모양의 아이콘 모양이 화면에 표시가 됩니다. 이 아이콘 모양이 나타나는 곳을 클릭하면 아래쪽에 같이 재생 버튼이 뜨는데요. 재생 버튼을 클릭하여서 음악을 미리 한번 재생시켜 보겠습니다. 중지를 눌러서 음악 재생을 멈춰주면 되겠죠. 마우스를 여기 아이콘이 아닌 곳에다 클릭을 하면 위쪽에 소리와 관련된 옵션이 나타나지 않지만 볼륨 아이콘에다 커서를 갖다 놓게 되면 위쪽에 두 가지 아이콘 모양이 뜹니다. 탭으로 하나는 오디오 편집을 위한 탭이 있고요. 하나는 이미지 편집, 이게 그림에 해당이 되니까 저희는 그 중에서 오디오 탭을 클릭하여서 소리에 해당하는 볼륨을 조절할 수 있는 부분을 선택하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리 볼륨에서 낮음, 높음이라고 하는 음소거까지 있는데요. 높음을 하여서 플레이를 해보고 낮음을 해서 플레이를 해보면서 원래 소리보다 소리의 강약을 조절할 수 있음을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플레이를 되게끔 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쇼 동안 자동으로 수행되게끔 할 수도 있고 마우스로 눌러야 수행되게끔 할 수도 있는데, 만약에 자동으로 실행이 된다라고 한다면 굳이 이 모양이 이 안에 있을 필요는 없겠죠. 그래서 선택하여 저런 식으로 밖으로 빼주시게 되면 화면상에서 나타나지 않지만 슬라이드쇼와 됨과 동시에 자동으로 실행이 되기 때문에 화면에서 굳이 보이지 않아도 되는 아이콘들은 이렇게 밖으로 빼주셔도 괜찮겠습니다. 오디오는 외부에 있는 자료를 갖고 와도 되지만 프레젠테이션 자료에다가 목소리를 녹음시켜도 가능합니다. 입력을 클릭하고 오디오의 하단에 있는 아래쪽 화살표를 눌러주면 오디오 녹음이라고 하는 매뉴얼이 나타납니다. 클릭하게 되면 녹음을 할 수 있는 화면이 나타나고요. 녹음하겠다라고 하는 버튼을 클릭하여서 얘기를 하면 되겠습니다. 뽀빠이라고 하는 무성 영화에서는 이라고 이렇게 입력을 할 수 있는 거죠. 중지를 제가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지를. 재생을 플레이 한번 해볼까요? 뽀빠이라고 하는 무성 영화에서는 이라고 이렇게 입력을 할 수 있는 거죠. 자, 어떤가요? 방금 전에 제가 입력했던 내용이 화면에서 흘러나오고 있죠. 이 자료를 넣기로써 슬라이드에 곧바로 넣을 수도 있습니다. 플레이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뽀빠이라고 하는 무성 영화에서는 됐죠? 그러니까 슬라이드 프레젠테이션에 관련되어 있는 음성을 뭔가 녹화를 하셔야 되거나 이렇게 목소리를 입혀야 되는 케이스에서는 프레젠테이션 자체에서도 오디오 녹음이 가능하다라는 거 기억하여 주세요. 이번에는요, 7장의 슬라이드 중에서 6장까지만 오디오가 재생될 수 있도록 하는 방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슬라이드가 전체적으로 7장이 있거든요. 근데 7장에는 영상을 넣을 거기 때문에 6장까지만 음악 소리가 나왔으면 좋겠어요 라는 얘기죠. 현재 이 배경음악은 선택하고 난 뒤에 애니메이션을 실행하겠다라고 하는 명령어를 언제 언제 할 건지를 오디오 탭에서 자동 실행을 해놨거든요. 그래서 슬라이드 쇼가 실행되면 자동으로 실행이 되긴 하지만 2번 슬라이드로 넘어가게 되면 슬라이드에서 음악이 나오질 않습니다. 오디오가. 자, 모든 슬라이드에서 음악이 나오고자 한다면 모든 슬라이드에서 재생하겠다의 checking을 하여 주어야만 합니다. 자, 이 슬라이드는 1번부터 7번까지 있지만 100번까지 있을지 200번까지 있을지 모르겠다. 그래서 대략 999라고 대부분 화면에서 나타납니다. 자, 그걸 한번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선택을 하고 난 다음에 재생 설정이라는 버튼을 클릭 한번 해보면 지금 현재 선택되어 있는 오디오 탭에 모든 슬라이드의 실행이라고 넣고 재생 설정을 하였는데요. 지금부터 999 슬라이드라고 화면에 나왔을 겁니다. 자, 이 얘기는 대략 만들어낸 거예요. 대략. 지금 이 작업은 모든 슬라이드에서 실행이라고도 하셔도 되고 배경에서 계속 재생이라고 해도 돼요. 같은 얘기예요. 999 슬라이드까지 하겠다는 얘기는 결국 내가 999 안에 슬라이드를 갖고 있으면 모두 다 실행되겠다라고 하는 거와 똑같은 얘기거든요. 직접 조정하여도 상관이 없습니다. 이 작업에 지금부터 6이라고 입력을 하시게 되면 바로 이 내용은 여섯 번째까지 슬라이드에서만 오디오가 재생이 되고요. 일곱 번째 슬라이드에서는 오디오가 재생이 되지 않음을 의미합니다.
F5번 키를 눌러서 슬라이드 쇼를 실행하였습니다. 배경음악이 흘러나오고 있는데요. 제가 마우스 커서를 클릭하거나 또는 키보드 방향키를 눌러서 다음 슬라이드로 이동하여 보겠습니다. 다음 슬라이드로 이동하여도 역시 음악이 재생이 되고 있죠. 세 번째 슬라이드, 네 번째 슬라이드, 다섯 번째 슬라이드, 여섯 번째 슬라이드까지 왔습니다. 일곱 번째 슬라이드에서는 음악이 재생되지 않게끔 아까 설정해 놓은 거 기억나시죠? 이렇듯 재생 구간을 설정해 놓으면 슬라이드 쇼를 진행하면서 몇에서 몇 슬라이드까지만 음악 소리가 재생이 될지를 결정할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 슬라이드에 영상물을 넣어보도록 할까요? 동영상 또한 넣는 방법은 입력 탭을 선택하고 동영상을 클릭하면 됩니다. 동영상 하단에 있는 자세히 버튼을 선택 한번 해보면 그 안에는 동영상 또는 웹동영상을 넣을 수 있는데요. 인터넷 사이트에 있는 자료를 뭔가 넣을 때는 웹동영상을 넣어서 작업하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는 갖고 있는 자료를 넣을 거니까 동영상에 해당하는 아이콘을 클릭하도록 하겠습니다. 한쇼 폴더 안에 있는 뽀빠이 영상.mp4라고 하는 자료를 더블 클릭해서 넣도록 하는데 시청각 자료는 저작권과 관련한 이슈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시청각 자료를 뭔가 재현하실 때는 저작권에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를 반드시 확인하여서 작업하여 주셔야 하겠습니다. 갖고 있는 자료를 더블 클릭하여서 영상물을 넣고 크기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영상물 하단에 보면 재생 버튼 있죠. 클릭하여서 재생 가능합니다. 중지하여 볼까요? 위쪽 상단에 보면 역시 동영상과 관련되어 있는 메뉴 탭이 활성화가 되는데 소리가 너무 작거나 너무 크다라고 했을 때 볼륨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볼륨을 선택하고 높음으로 설정하고 난 다음에 플레이를 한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전보다 소리가 약간 커지거나 작아지거나 느끼시나요? 소리에 대한 부분은 영상물에서 소리를 아예 제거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볼륨에 해당하는 부분을 음소거를 하고 다른 음을 여기에다 넣어서 실행할 수도 있습니다. 동영상에서 가장 이슈가 되는 부분은 필요한 구간만 남길 수 있다는 거예요.
핸드폰으로 촬영한 영상 또는 지금과 같은 영상물에서 일정한 구간만 필요한 경우에 영상물을 잘라내야 되죠. 한쇼 자체에서 영상물의 일정한 부분만 잘라낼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이런 기능들을 저희는 크롭이라고 하는데 영상물에서 크롭을 제공하고 있는 거죠. 영상물을 선택하고 난 뒤에 미디어 탭을 클릭하여서 이 안을 확인해 보시게 되면 동영상 자르기가 있습니다. 동영상 자르기를 클릭하면 영상물을 자를 수 있는 창이 나타나는데요. 이때 확인하셔야 될 게 이제 어떤 거냐면 어느 지점에서 어느 지점까지만 남길 것인가요? 자르는데 없앨 걸 찾는 게 아니고 남길 구간을 찾아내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에 초와 시간을 직접 입력해도 좋고 시작되는 위치와 끝나는 위치를 드래그하여도 좋습니다. 이 위치를 드래그했더니 시작 지점이 변경이 되고 끝 위치를 드래그했더니 이 위치가 변경이 됩니다. 영상물은 좀 주의하셔야 되는 게 소리가 계속 연속이 되는 자료인 경우는 초단위에서도 아래쪽 초단위까지 신경을 써서 잘라내셔야 돼요. 하나의 1초 안에 29.7이라고 해서 29개의 사진이 들어가요. 27개에서 29개가. 그래서 동작이 아주 많거나 소리가 연속되어서 계속 무언가를 얘기하는 거는 이런 자료를 자를 때 잘못 잘라내시면 나중에 듣거나 보면 동작이 연속돼서 어정쩡한 사이에서 잘리는 케이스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도 주의하셔야 되고 시작과 끝 구간을 정하고 나서 플레이를 시켜보면 나는 이 구간만 남기겠다라고 할 수 있는 거죠. 방금 전에는 6분짜리 영상이었는데요. 처음에 6분짜리 영상인데 2분짜리 영상으로 줄어들게 되었습니다. 확인을 클릭하면 처음에 시작했던 그 영상물 있었죠. 그거 나타나지 않는 거 보이죠? 그래서 일정한 구간을 사용자가 필요라는 만큼 잘라낼 수 있다라는 거 확인하시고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기능일 거예요. 그래서 영상물과 소리를 갖고서 한쇼 프레젠테이션을 좀 더 풍부하게 작업하여 보시기 바랍니다.